세금 체납자에게 보조금? 영광군 보조금 관리 조례 보완 필요. 현행법상 세금 체납 여부를 확인하는 규정 없어 체납자에게도 보조금 지급 가능. 영광뉴스앤티브이 취재 결과 고액 세금 체납 개인이 대표인 단체가 거액의 영광군 보조금 받아. 전남 7개 군은 조례의 체납 여부 검토 사항으로 규정하고 있지만 영광군은 규정 없어. 성실납세자가 납부한 세금으로 체납자에게 보조금 지급은 조세정의 실현에 부합하지 않아. 세금을 체납한 개인이나 단체의 보조금 지급을 제한하는 법적 근거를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현행법상 보조금 교부 결정 전 세금 체납 여부를 확인하는 규정이 없어 체납자에게도 지급이 가능합니다. 영광뉴스NTV의 취재에 따르면 유사 사례로 고액의 세금을 체납한 개인이 대표인 단체가 수천만 원의 영광군 보조금을 교부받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일각에서는 성실납세자가 납부한 세금으로 체납자에게 보조금을 지급하는 것은 조세정의 실현에 부합되지 않아 체납자에 대한 보조금 지원의 법적 제한 근거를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영광뉴스앤티브이 취재 결과 타 지방자치단체는 이미 수년 전부터 지방보조금 교부 결정 시 조사 검토 사항으로 세금 체납 여부를 조례에 규정하고 있었으며 특히 전남의 7개 군도 세금 체납을 검토 사항으로 조례에 적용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반해 영광군은 지방보조금 교부 결정 시 세금 체납 여부에 관한 확인 절차가 조례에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광군 보조금 관리 조례 15조는 군수는 지방보조금의 교부 신청서가 제출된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조사 검토하여 지방보조금의 교부를 결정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법령과 예산의 목적에 적합 여부, 지방보조 사업 내용의 적정 여부, 금액 산정의 착오 유무, 자기자금의 부담 능력 유무하지만 세금 체납 여부에 대한 명시적인 규정은 없습니다. 지방보조금 관리 조례의 상위법인 지방자치단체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 제9조를 살펴보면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지방보조금의 교부를 결정할 때 법령, 조례와 예산에서 정하는 지방보조금의 교부 목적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조건을 붙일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방자치단체는 지방보조금 교부 결정에 필요한 조건을 조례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해남군의 경우 지방세 및 세외 수입 체납자에게 지방보조금 교부 결정 및 지급을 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었으며 화순군과 곡성군은 지방세 및 세외 수입 완납 확인, 장흥군과 화순군은 지방세 및 세외 수입 체납 여부, 진도군과 고흥군은 지방세 및 세외 수입 체납 유무 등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강진군의 경우 지방보조사업자가 지방세 및 세외 수입이 체납되어 있으면 보조금 교부 결정을 취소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세금 체납은 군 재정을 악화함은 물론 체납자가 보조금을 받게 되면 성실 체납자에게 허탈감과 상실감을 주어 성실납세 풍토 조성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새롭게 출범하는 집행부와 군의회는 이 같은 사실을 감안하여 영광군 보조금 관리 조례를 보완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광뉴스앤티브이 이규빈이었습니다. 늘 군민의 편에서 군민과 함께하는 영광뉴스앤티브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뉴스앤티브이는 여러분의 소중한 제보로 만들어집니다. 전화와 이메일, SNS로 24시간 소통하겠습니다. 영광대표 언론사인 영광뉴스앤티브이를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모든 국민들에게 감사드립니다.